도영빈 궁은 씨발 아군을 더 잘 맞추긴 해.
그건 진짜 맞긴 해.
맞긴 해.
어.
어.
야미.
오빠 떨이다 여기.
어. 맛있게 팠어요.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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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앞에.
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
어!
A mid 하나? A 안 찍힌다.
이쪽에 스파 떨 사운드.
A mid 하나.
아, 하나 잡았어.
이 사운드 개 들리는데?
빈 빈.
케이오 팔십. 챔버도 팔십. 케이오 챔버 팔십.
챔버 메인이야 챔버 메인.
스파이크 설치.
드론? 드론 한번 싹 보던가.
낙살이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여기.
야, 어딜.
이씨 궁 썼는데.
나이스.
으, 한 바퀴 되게 많이 했네.
도영빈 궁은 씨발 아군을 더 잘 맞추긴 해.
그건 진짜 맞긴 해.
맞긴 해.
어.
어.
야미. 나이스. 잘 잡았고.
여기 스파이크가
추적하게 보고 있었네.
어, 병 뭐야?
설치되었습니다.
그 지나가 저이 새끼야.
지나갈 수 있는데?
그래?
아, 씨발, 내.
어!
자, 알가라.
아, 여기서
어!
잘 안 보일 거야.
여기서 개쫄티 판단.
절야광 달성.
너무 아쉽죠? 그냥 당당하게 싸워서 샷이라도 한번 더 쏴보지.
도영빈 궁은 씨발 아군을 더 잘 맞추긴 해.
그건 진짜 맞긴 해.
맞긴 해.
어.
어.
야미.
조심.
오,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여기야.
알아, 알아.
야 미드 들어오는 거 맞아. 나 벽. 나 메인 본데.
아, 구십.
어 백이십.
아, 진짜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안.
챔버 답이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탑이.
와우.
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! 오른쪽이야.
오른쪽.
연막 일 초 연막 일 초.
들어갔어, 승찬아, 너 쪽으로. 오!
우이.
오.
캐리.
도영빈 궁은 씨발 아군을 더 잘 맞추긴 해.
그건 진짜 맞긴 해.
맞긴 해.
어.
어.
야미.
야 클로브 구십.
오.
한 명 남았습니다.
할만해.
나이스.
말할 듯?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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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얼...
나 에임이 너무 떨려.
<laughs> 좀 추운 거 아니야? 방이?
떨려,
사용할 수
아.
아.
케이오 사이트였어 사이트.
아군이 한 명
와, 뭐?
와.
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딸피 개딸피.
눈을 가려주지.
저 정도.
<laughs>
지랄.
지랄하네. 버러지 같은. 아 씨발.
<laughs> 아니 아니었네.
어. 이거 아, 쟤 찰지냐?
맛 맛있다.
아, 채팅이 찰져?
<laughs>
개웃기네.
나는
어이.
야매.
내가
아이 까비.
공격팀 승리.
나 밥 밥 먹고 올게.
아니 아쉽네.
오케이.
아 맞 개웃기네.
아, 아 승부 각이었는데 이거.
<laughs> 아 개웃긴다 그냥.
김원빈 궁은 씨발 아군을 더 잘 맞추긴 해.
그건 진짜 맞긴 해.
맞긴 해.
어.
어.
야미.